대전 시내 한 도로변의 노른자 위 땅, 주유소가 헐린 터에 바닥면 설치가 한창입니다. 오십사 년 동안 대를 이어 운영돼 왔지만 영업이익률이 일 퍼센트까지 떨어지자 업종 전환에 나선 겁니다.
이걸 가지고 제가 또 다른 사업을 이제 이 나이에 맞게 또 해야 되는데 거기에 대한 두려움도 있고 참 여러 가지로 심경이 복잡합니다.
지난해 전국 주유소 이백삼십여 곳이 폐쇄된 가운데 대전 감소율 오 점 칠 퍼센트, 서울 오 점 오 퍼센트 순으로 도시지역 감소폭이 상대적으로 컸습니다. 에너지경제연구원은 친환경차 보급 속도를 감안하면 이천사십 년까지 주유소 칠십이 퍼센트가 문을 닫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옛 주유소 터에는 주거시설보다는 소비자가 차에 탄 채 물건을 살 수 있는 상업시설이 들어서는 추세입니다.
큰 도로변에 있는 게 대부분 주유소고 지리적 위치가 좋아서 업종 간의 변화가 일단 유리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변수는 급속 충전기 보급률입니다. 충전에 삼십 분가량 걸리는 급속 충전기는 전국적으로 이만여 대로 전체의 십 퍼센트에 불과한 상황으로 충전기술 개발에 따라 주유소 감소세의 속도가 정해질 전망입니다. 동시에 전기차 품질 논란과 공급량에 따라 판매량이 들쭉날쭉해 주유소 업계의 지각 변동 또한 더욱 복잡한 고도에 놓일 것으로 보입니다. KBS 뉴스 이용순입니다.
강원도 춘천 도심의 한 주유소입니다. 전원이 꺼진 주유기에 먼지가 잔뜩 쌓여 있습니다. 목이 좋은 곳인데도 영업난으로 지난해 십이월 문을 닫았습니다. 폐업한 주유소입니다. 설비 철거 작업은 모두 끝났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빈 가격 알림판만 남아 있습니다. 도심 외곽의 경우는 마을마다 한두 곳씩은 방치된 주유소가 있습니다.
하다못해 돈 십 원이라도 싼 돈을 달라고 그러는 입장이다 보니까 휴업을 하게 된 거죠.
최근엔 휴업도 잇따릅니다. 주유소를 폐업하려면 기름 탱크를 파내고 환경조사도 받아야 합니다. 수천만 원씩 하는 이 폐업 비용이 부담스러워서입니다.
이게 사실 시골 주유소에서는 그걸 여력이 없어. 몇백만 원 제출하기도 힘들어요. 그래서 이제 이럴 바에는 그냥 농사나 짓자. 안 그러면은 뭐 남의 일을 하러 가자. 취업하고.
실제로 이천십오 년 만 이천 곳이던 전국의 주유소는 지난해 만 구백 곳이 됐습니다. 칠 년 동안 천백 곳, 한 해 백사십 곳씩 휴업이나 폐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고유가로 주유소 영업이익률이 일에서 이 퍼센트까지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반면 알뜰 주유소가 등장하는 등 가격 경쟁은 더 치열해졌습니다.
같이 가격을 경쟁하다 보면은 적정 마진을 못 보다 보니까 그런 악순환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또 십 년 전 십만 대 수준이던 전기차 등 친환경차가 지난해 열여섯 배로 급증한 것도 원인입니다. 이 때문에 주유소 업계는 영업 지원뿐 아니라 폐업을 도울 방안까지 마련해달라고 정부에 요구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조희연입니다.